오는 십구일 이혜훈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의 청문회가 열립니다. 지켜볼 일입니다. 오늘 아침 뉴스 보시면 어, 어떤 생각을 드셨습니까? 칠십사 점짜리 청약 가점, 백칠십오억의 재산, 평생을 성실히 살아온 우리에겐 무주택자라는 이름으로 다가온 한 후보자의 소식은 단순한 질투를 넘어 깊은 허탈감을 줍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지명 정말 단순한 실수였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거대한 설계가 숨어 있는 걸까요? 오늘 그 진실이 무엇인지 한번 봅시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로 이혜훈 전 의원을 지명했을 때 세상은 파격적인 통합이라 불렀습니다. 보수의 브레인을 품는 대인, 대인배의 풍모라고 말이죠. 하지만 뚜껑을 열어보니 어떻습니까? 로또 청약을 위한 정교한 설계, 자녀들의 혼인신고까지 미뤄가며 만든 부양가족 가점, 이것이 우리가 알던 능력 있는 보수의 실체였을까요? 후보자는 십오 년 무주택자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하지만 그 실상은 수십억 전세 살며 비상장 주식 백억 원을 굴리는 기술자였습니다. 특히 아파트 당첨을 위해 장남의 혼인신고를 늦췄다는 의혹은 오늘날 내 집 마련의 꿈을 꾸는 청년들과 그 부모들의 가슴에 대못을 박았습니다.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정의의 관점에서는 어떻습니까? 이것이 우리가 지향하는 공정은 아니지요. 여기서 저는 조금 다른 시각을 가져보겠습니다. 과연 이재명 대통령이 이 모든 논란을 몰랐을까요? 저는 이것이 고도의 전략적 지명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사자성어에 경동, 어, 성동격서라는 말이 있죠. 동쪽에서 소리를 내고 서쪽에서 적을 공격한다.
국민의힘에서 다섯 번이나 공천받으며 보수의 핵심이라 불린 사람이 이 정도라면 그 진영 전체의 부패 지수는 도대체 얼마인가? 대통령은 이 질문을 국민에게 직접 던지고 싶었던 건 아닌지. 적을 없애는 가장 무서운 방법은 칼을 휘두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가진 가장 화려한 꽃이 얼마나 시들어 있는지 스스로 증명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후보자의 낙마 여부와 관계없이 보수 진영은 이미 공정이라는 도덕적 기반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정치는 생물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 생물의 뿌리는 국민의 신뢰가 있어야 합니다. 이혜훈이라는 카드가 통합, 통합의 열매가 될지 부패를 도려내는데 메스가 될지는 이제 우리 국민의 몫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대통령의 이 무서운 포석에 동의를 하시나요? 감사합니다.